WKBL 학교 교과 프로그램 농구를 만나다. 여기는 대한민국 가장 남쪽에 위치한 제주도. 초등학교 교과 시간이 한창인데요. 초등학교의 특성상 학교 교과 시간에 농구를 배우기 힘들 텐데 제주도의 친구들은 어떻게 농구 수업을 하고 있는 걸까요? 더블유케이비엘에서는 사 년 전부터 학교 교과 수업에 강사를 파견하여 농구 수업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그 노력이 빛을 발해서 먼 제주도까지도 친구들이 학교에서 농구를 만날 수가 있네요. 한국의 초등학교 친구들은 농구를 만나기 힘든 환경인데요. 일본과 미국에서 생활 스포츠를 경험하고 한국으로 온 부모님들에게는 한국 스포츠 교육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부산 외국어대학교에서 즉 외래 교수로 강의를 하고 있는 강슈호라고 합니다. 네, 어, 아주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학교에서는 방과후라는 이름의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긴 있었지만 그것도 좀 규칙적이지 않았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꾸준히 일주일에 뭐 두 번이든 세 번이든 어, 많으면 매일이든 이렇게 좀 신체 활동 내지는 농구를 좀 시키려면 따로 사교육을 찾아서 뭐 사교육비를 지불을 하면서 해야 되는 시스템이라는 거를 사실은 몰랐어요. 아, 그 아이를 키우면서 알게 되었고요. 좀 편하게 그냥 학교에다가 문의를 했더니 아, 팀 활동을 하려면 사교육을 찾으셔야 됩니다라는 어, 답장을 학교에서 받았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아무래도 학교에서 시간을 아이들이 어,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 방과 후든 클럽 활동이든 그 지역 안에서 그 학교 내지는 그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이 너무 적다 보니까 어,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접하기가 상당히 쉬워요.
저는 팔 년 동안 미국에서 아이들을 키우다가 큰아이 중일, 둘째 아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한국에 왔어요. 제가 사실 초등학교 저학년을 여기서 보내보진 않아서 정확히 이쪽 시스템은 모르겠지만 미국은 그냥 정말 운동이 싫은 아이들은 치어리딩으로 빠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몸을 움직이고 뭔가 다 같이 하는 활동에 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근데 한국은 정말 너무 찾기가 힘들었었어요. 그 프로그램도 잘 없고 주변 그 스포츠 클럽 같은 센터, 학원, 운동, 농구 학원 같은 데 가도 어, 어머니 여학생 고학년 반은 없어요. 뭐 중학생이 농구를 한다고요? 뭐 이런 얘기도 심지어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은 학교 안에서 못 찾으니까 제가 사설 학원까지 나간 건데 사설 학원마저도 힘들니까.
더블유케이비엘은 한국에서도 선진국형 스포츠 교육 모델을 만들기 위해 준비해왔습니다. 그 노력 덕분에 각 시도에서 많은 초등학교 친구들이 농구를 만나고 있습니다. 학교 선생님들은 WKBL 강사님들의 농구 수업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대구 월촌초등학교에 근무하는 김옥연이라고 합니다.
인천 소고초등학교 김인호입니다.
제주 지역 광명초등학교 김도윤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희가 농구 수업을 하면서 체육교사 입장에서는 정말 부담스러운 종목이거든요. 농구공 자체가 딱딱해서 아이들 안전사고의 문제도 많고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가 슛하거나 할 때 제대로 알려주기에는 부족한 점이 많은데 이렇게 전문적인 선생님이 와주셔서 하니까 저희는 정말 정말 좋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환경이 그 농구를 체계적으로 가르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어, 선수 출신 강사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시니까 정말 효과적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수업하는 것보다 이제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선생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 이렇게 아이들을 한 명 한 명 다룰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좀 많이 좋았습니다.
이번에 저희 사 학년 농구 수업을 하니까 아이들이 기술적인 면에서 훨씬 성장할 수 있었고 저희도 이제 옆에서 보면서 아, 이렇게 지도하는 거구나, 기술적인 면은 해서 저희 교사 입장에서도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 저희 아이들이 농구를 이 프로그램 통해서 그냥 평소에도 되게 자주 얘기하고, 원래는 초등학생들이 농구를 그렇게 주제로 얘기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원래는 축구나 피구만 생각하는데 농구를 이렇게 배우니까는 음, 다른 데서 농구 얘기도 하고 농구를 실제로 하기도 하고요.
뭐 농구 전문적인 기술은 당연한 부- 부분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약간 체력적인 부분까지 선생님께서 관리를 해주셔서 어 뭔가 시작하기 전과 지금의 모습을 비교했을 때 아이들의 모습이 조금 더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모습이 많이 보여졌습니다.
여기 제주도에는 남자친구들에게 못지않게 무서운 실력을 보여주는 여자친구가 있네요. 뛰어난 실력으로 농구를 하는 동안에는 친구들에게 스타입니다. 한때 엘리트 선수였던 선생님들은 농구를 처음 만나는 친구들을 어떤 마음으로 지켜봤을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월촌초등학교에서 체육교과를 가르치고 있는 저, 전 우리은행 농구선수 양지희입니다. 아이들이 농구라는 스포츠가 굉장히 어렵게 생각했다고 들었는데 제가 좀 농구를 가르침으로써 아이들이 좀 흥미를 갖게 된 그 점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취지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아이들이 농구를 더 배우고 싶다고 또 그런 얘기까지 하니까 좀 가르치는 입장으로서는 뿌듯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서 농구를 가르치고 있는 이솔 강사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는 진짜 강압적으로 하면 억지로 넣, 골을 넣어야 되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애들이 재밌게 하면 못 넣어도 된다, 괜찮다, 서로 격려하면서 응원하면서 하는 모습이 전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인천에서 농구 강사를 하고 있는 프로 농구 선수 출신 박혜련입니다. 어, 아이들이 생각보다 적극적으로 농구를 많이 즐겁게 수업에 임해서 저도 굉장히 즐겁게 수업 참여하고 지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농구를 가르치는 WKBL 삼성 출신 강사 안주연입니다. 농구를 조금 즐겁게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약간 힘들게 했는데 애들은 웃으면서 막 떠들면서 이랬는데 네, 행복해 보였던 게 좀 농구를 좀 더 즐겁게 하고 싶다? 이런 걸 느꼈어요.
선생님의 시범을 보며 감탄하는 친구들. 이번엔 친구들의 실력을 볼까요? 알기 쉽게 설명해주는 선생님. 스폰지처럼 쏙쏙 받아들이네요. 팀 스포츠에 파이팅이 빠질 수 없죠. 승리를 향한 마음을 담아 하나, 둘, 셋, 파이팅! 스포츠 경기의 시작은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죠. 인사를 시작으로 경기를 시작합니다. 열심히 경기를 하다 넘어진 친구. 씩씩하게 다시 한번 일어나 봅니다. 어렵게 기회가 왔습니다. 어떤 슛을 보여줄까요? 골을 넣은 친구에겐 이 순간이 올림픽 금메달이네요. 함께 땀을 흘려 얻어낸 골은 모두에게 주는 즐거움입니다. 팀은 달라도 응원을 하는 마음은 같아 보이네요. 아이들이 농구 수업에서 배우는 건 농구만이 아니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농구를 즐기며 함께하는 즐거움. 선생님께 칭찬과 인정을 받으며 성취하는 즐거움. 선생님을 따르며 시합을 진행하면서 긍정적으로 규칙을 따르는 법도 함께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항상 즐겁게 농구 수업에 참여한 아이들은 일 년 동안 농구 수업을 하며 무엇을 느꼈을까요?
좋은 점은 조금 더 기분이 샘솟는 느낌?
친구의 우정을 더 돈독하게 할 수 있는 농구가 되어서 좋았어요. 농구 원래 잘 못했는데 좀 괜찮아졌어요, 실력. 아, 학교에서 하니까 좀 재밌어요.
농구를 배우니까 정말 재밌습니다. 농구에 골을 넣으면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 모르는 것을 배울 수 있고 딴 데서는 완전 못하잖아요, 잘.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더 재밌어요. 운동신경이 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추억 쌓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어, 협동심도 늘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골을 넣으면 재밌고 상쾌해요. 어, 농구 배우니까 땀도 같이, 땀도 친구들이랑 같이 어, 흘리고 더 친해지는 것 같아요.
좀 체력이 길러지는 것 같아요. 친구들하고 같이 경기 뛰고 어, 얘기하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친구들이랑 협동심을 기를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기분이 좋죠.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이 있어요.
슛 넣으면
어, 기분이 행복해지고 애들이 계속 축하해주니까 기분이 계속 좋아져요.
친구들과 농구하기. 전 친구들과 농구하기.
친구들하고 농구하기요. 친구들하고 농구하기요.
어, 친구들이랑 농구하기. 친구들과 농구할래요. 친구들과 함께 농구하기. 친구들과 농구하기.
친구들과 농구하기.
친구들과 농구하기. 솔직히 친구들이랑 농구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농구하기. 친구들하고 농구하기. 집에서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하는 게 더 재밌으니까.
아이들은 농구를 통해 무엇을 배우고 느낄까요? 농구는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소중한 경험입니다. 아이들이 농구를 통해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더블유케이비엘이 바라는 진정한 스포츠 교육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WKBL 경기운영부장 김보미라고 합니다. 미국이나 뭐 여러 유럽의 선진국들, 그리고 가장 가까운 나라 일본만 해도 아이들이 일 스포츠를 하는 게 생활화돼 있습니다. 그런 게 교육적으로 시스템화돼 있는데 사실 저희 나라는 그런 부분이 아직 시스템이 정착이 돼 있지 않는 상황이어서 어린 학생들이 학교 교과 수업에서 전문적인 농구를 조금 배웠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희 더블유케이비엘에서 학교 교과 수업 스포츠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스포츠가 레저의 영역으로 많이 인식되어 있지만 사실 선진국들을 보면은 교육적인 것으로 인식이 많이 되고 있어요. 스포츠라는 그 경기 안에 들어있는 룰을 지키는 습관을 만들어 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기술 습득이나 경기를 통해서 도전 의식, 그리고 성취감 등을 느낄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되고, 특히 농구 같은 경우는 개인 운동이 아니라 단체 운동이다 보니까 팀원들 간의 소통과 화합 등을 통해서 사회성 구성에 굉장히 좋은 장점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경험이 스포츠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스포츠와 삶이 함께 어우러져서 친구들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사실 전 과목을 지도하는 초등학교 선생님들의 경우에 전문적인 농구를 직접 가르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저희가 생각을 했고, 그래서 WKBL 은퇴 선수들의 기본적인 농구에 대한 지식과 스킬을 이용해서 아이들에게 그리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전문적인 농구를 학교 교과 수업에서 받을 수 있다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공감대 형성에 조금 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남녀 학생 할 것 없이 아이들이 조금 더 선생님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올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 특히 스포츠는 조금 남자가 강점이 있다라는 인식이 많이 있는데 여자 프로농구 선수 출신의 선생님이 와서 스포츠를 가르쳐 준다라는 그것만으로도 조금 스포츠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자 학생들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사실 농구라는 게 팀과 팀 간의 경기를 하는 스포츠인데요. 사실 지금까지는 학교 교과 수업으로는 사실 그런 대회까지 연결되는 프로그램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더블유케이비엘에서 앞으로 대회까지 연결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아이들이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도자 양성 및 또 좋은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냥 저는 어린 학생들이 농구를 좋아했으면 좋겠고 또 농구뿐만 아니라 스포츠를 많이 경험을 하고 스포츠를 생활화하는 그런 문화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는데 더블유케이비엘이 조금 앞장서고 싶고 또 앞으로 지금은 부족한 게 많지만 저희도 많이 노력해서 더 좋은 문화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WKBL 학교 파견 수업을 통해 선생님들을 만나고 농구와의 첫 만남으로 운동의 재미를 알게 된 아이들. 짧은 성장의 시간, 큰 깨달음을 얻은 아이들. 아이들을 위한 스포츠 교육의 시간. 이제 시작입니다. WKBL 농구를 만나다.
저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만날 기회가 있다면 한 번 더 만나뵈고 싶고 저희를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농구 교실이 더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광릉초등학교에서 시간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기회가 되면은 또 오 학년 때 같이 농구해요.
엄청 많이 늘진 않았지만 선생님이 알려주신 덕분에 조금이라도 더 늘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오랜 시간 동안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다음에 또 만나요. 선생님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다음에 또 보고 다음에 농구 수업 갈 때 한 번 더 만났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더 같이 있고 싶어요.